가장 깨끗하고 안전한 가습기가 가열식이라는 점에는 이견이 없으실 거예요. 그런데 가열식 가습기를 설명할 때 모두들 단점으로 꼽는 게 몇 가지가 있죠. 전기세 폭탄, 긴 가열시간, 가열시 소음, 침전물 관리. 스테나는 이 단점들을 모두 해결했습니다. 바로 이 히팅 파이프로요. 스테나는 5리터 대용량 수조를 자랑하지만 진공 구조의 히팅 파이프 안에 들어온 소량물부터 초고속 가열해서 내보내니까 가열시간 단 5분, 세계 최초 특허받은 5분 컷 가열이라 필요할 때 바로 습도를 올릴 수 있어요. 소량물만 초고속 가열하니까 이에 따라 전기세도 절감되어서 가습기 사상 최저 소비 전력인 95와트를 자랑합니다. 가열식 가습기 최악의 단점으로 꼽는 게 전기세 폭탄이지만 스테나는 1단계 모드 작동 기준으로 하루 10시간, 월 전기세 5,000원밖에 안 돼요. 또 5리터 한 번 급수로 최대 35시간 촉촉하니까 이거 정말 돈값한다 생각하실 거예요. 소음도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. 초저소음 설계로 든 30데시벨을 자랑합니다. 아이방에 두기 최적의 가습기겠죠? 배송받아서 연마제만 수십 번 닦았다는 스텐 가습기들 후기들 참 많은데요. 스테나는 연마제도 모두 제거해서 배송되고요. 사용할 때는 구성요소 다 분리해서 틈새까지 시원하게 세척되니까 언제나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고 구연산 넣어서 세척 모드 돌리면 처음 받은 모습 그대로 깨끗하게 변해 있답니다. 솔직히 더 저렴한 가열식 가습기 많지만 쓸 때마다 만족감을 주는 건 스테나뿐입니다. 1초에 6개씩 판매된 이유가 있었네요.